오늘은 바이블타임 55페이지입니다. 14일 성경 본문은 로마서 12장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로마서 12장부터 16장까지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이며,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교회 이웃에 대한 성도의 자세를 설명한다. 로마서 12장은 단순한 행동 지침이 아닙니다. 은혜를 진짜 경험한 자의 삶의 향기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에 따라 복음의 향기 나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을 시작하며 복음에 응답하는 삶의 가장 첫걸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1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기서 그러므로라는 이 단어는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가 죄인이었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긍휼로 접붙임 받은 자가 되었다는 복음의 모든 내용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에 응답하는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바울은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이제 예배는 성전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은 삶 자체가 예배라는 거예요. 몸을 드린다는 것은 단지 몸의 움직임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말, 행동, 관계, 일상 전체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라는 뜻입니다. 산 제물은 매일 드려진 예배가 되는 것이죠. 주일에 한 시간이 아니라 월요일 아침부터 토요일에 밤에 잠들 때까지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어지는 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 시대의 풍조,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은혜가 아니라 성과를 말해요. 자기 중심의 성공을 부추기고 끊임없이 비교와 경쟁을 조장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아는 사람은 이 시대 풍조의 그 흐름에 따라가지 않습니다. 세상이 흐르는 방향과 다른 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며 묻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생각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리고 생각이 바뀌면 삶이 달라집니다. 예배는 따로 떼어놓는 종교 행위가 아니라 삶 속에서 끊임없이 주님께 붙어 있으려는 신앙인의 자세, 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드릴 가장 거룩한 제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잘 살아내는 거예요. 주어진 하루를 감사함으로 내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합당한 삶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경험한 삶은 결코 혼자서 완성되지 않습니다. 바울은 개인적인 헌신을 강조한 데 즉시 그 시선을 공동체로 돌립니다. 3절입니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자신을 가장 먼저 은혜 받은 자로 소개하며 공동체를 향한 겸손의 태도를 요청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자랑하지 않게 합니다. 오히려 자신을 작게, 남을 더 크게 여기게 합니다. 진짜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자리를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이 겸손한 그 자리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은혜를 아는 자, 복음을 아는 자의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자리를 안다고 한다면 남의 자리를 귀히 여길 줄 압니다. 그래서 바울은 몸의 비유를 사용합니다. 4절 5절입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교회는 하나의 몸이고 우리는 그 몸을 구성하는 각기 다른 지체들입니다. 어떤 지체도 다른 지체보다 우월하지 않고 어떤 역할도 불필요하지 않습니다. 눈이 손을 무시할 수 없고 머리가 발을 무시할 수 없는 것처럼 공동체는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자신 너무 과대평가하거나 너무 무가치하다, 쓸모없는 자라고 생각하게 될 때 여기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나누어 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만큼을 소중히 여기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분량 안에서 충실히 섬기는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이어진 6절부터 바울은 여러 가지 은사를 나열합니다. 예언, 섬김, 가르침, 위로, 구제, 지도, 긍휼. 각자의 은사가 달라요. 표현 방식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은사를 성실함과 기쁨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 그 목적은 이웃을 향해 있는 거죠. 몸된 공동체를 향해 있는 거예요. 사랑과 섬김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비교하지 말라. 은사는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통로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의 몸이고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나를 드러내는 곳이 아니에요. 서로를 세우는 자리입니다. 주신 은사를 겸손하게 기쁘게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럴 때 교회는 건강해지고 복음은 삶으로 증거되어집니다. 그래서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결국 사랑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여기서부터 구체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를 풀어내기 시작하는데 그 시작점이 9절에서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진짜 사랑은 겉으로만 웃고 속은 그렇게 사람들이 판단하는 이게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은 진실되어야 하고 동시에 거룩해져야 합니다. 거룩해야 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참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라는 거예요. 선한 것을 향해 나아가는 결정이며 악과 싸우는 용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10절에서 그는 말합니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여기서 형제 사랑은 가족을 향한 그런 애틋한 정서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남이 아니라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서로를 극진히 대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는 말씀은 존경받음 안에서 그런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그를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수동적 태도가 아니에요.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은 능동적인 태도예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어떻게 하죠? 삶으로 드러나는 거 동사예요. 예, 동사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으로 표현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은 섬김의 태도를 말합니다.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복음을 아는 사람은 열정을 잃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 깊은 곳에 은혜에 대한 감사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성령으로 뜨거워진 그 마음, 이 마음, 이 열정이 어디로부터 비롯되냐면 성령으로부터 비롯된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를 증거하게 되죠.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우리는 알게 되어져. 그리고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잊어서는 안 돼요. 이 감사와 이 열정이 계속해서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12절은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의 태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은혜를 살아내는 사람의 그런 내면입니다. 현실이 고되더라도 하늘의 소망으로 기뻐하는 것, 그리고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삶, 그 사람은 삶에서 복음의 향기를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은 말합니다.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사랑은 반드시 구체적인 손길로 나타납니다. 어려운 성도에게 필요한 것을 나누고 낯선 일을 기쁘게 맞이하는 그 열린 마음, 이 모든 것이 거룩한 그런 산제물, 예배 드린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복음은 말이 아니라 삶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헌신이에요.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사랑으로 사람을 대하고 섬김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의 향기로운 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이 말은 듣기엔 쉬워도 삶에서 실천하기 어려운 가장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진짜로 믿는 사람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습니다. 주님의 그 마음으로 기도하며 축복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15절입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공감하고 동행하는 것.
이게 복음의 힘이에요. 겸손한 마음으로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고 우리 이웃들과 함께 하는 삶, 함께 기뻐하고 함께 우는 삶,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 12장의 마지막에서 복음을 살아가는 삶의 가장 어려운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17절 18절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우리는 본능적으로 상처에는 상처로, 불의에는 분노로 대응하려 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는 사람은 다르게 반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결국 공의의 심판자가 되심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복수의 자리를 내려놓게 하고 화해와 화목을 선택할 용기를 줍니다. 바울은 19절에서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약해서가 아니라 악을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처리하겠다라는 믿음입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은 손해를 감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지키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명령합니다. 21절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도덕적 조언이 아니죠. 이것은 복음의 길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길을 걸으셨고 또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죠. 십자가는 세상의 가장 깊은 악을 하나님의 가장 깊은 선으로 이긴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도록 부름받은 자들이에요. 여기서 한 명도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악을 미워하되 악에게 지지 말고 선한 말과 선한 행동으로 끝까지 선을 선택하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12장은 복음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예배로부터 공동체를 섬기는 겸손, 그리고 참된 사랑과 인내, 고난을 견디는 신실함, 그리고 악을 이기는 그런 선한 태도까지 복음은 삶 전체를 바꾸는 힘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억하십시오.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주일만 거룩한 삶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은혜는 말이 아니라 향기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행동으로, 말보다 태도로 우리의 삶이 오늘도 복음의 향기를 머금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며 그분을 환영하고 그분께 묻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또한 오늘 우리의 삶을 주께 드려 예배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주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과 생각들, 마음, 우리의 모든 태도, 표정과 몸짓 모든 것까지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모든 것이 주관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그리스도의 그 통치하에서 온전히 주님의 드러낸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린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은혜로 살아간 자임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고 주님 안에서 그런 믿음으로 발걸음 옮겨가며 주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누군가 함께 또한 기뻐할 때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공감의 자리, 슬퍼할 때 슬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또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악에 지지 않고 선에 속하면서 선택하며 화익하는 자로서, 화목하는 자로서의 부르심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주님이 따라갈 수 있도록 사랑한 자 나와 함께하자는 이 음성을 듣고 주님의 그 사랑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오늘도 이 말씀의 자리로, 우리 그 삶의 예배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응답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다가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